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부모 세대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리는 제1타 강사 황경애 사모님, 여러분 다 아시죠? 유튜브나 또 저기서 찾으시면 우리 CTS나 아주 유명하신 우리 황경애 사모님하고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따게 됐습니다. 자, 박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모님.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우리 신바울 목사님 통해서 귀한 분을, 우리 신바울 목사님은 아마 우리 대통령 빼고 다 아시는 것 같은 <laughs> 저기 아주 우리나라 최고의 마당발이신 것 같은데 통해서 이 귀한 분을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우리 사모님 만나게 됐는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진짜 많이 있거든요, 지금. 사실은 이제 그래서 짧게만 아까 들었는데 그래도 조금 이 시간 우리가 나누면서 비전을 같이 공유하길 원합니다. 우리 다른 지부에서도 또 다른 센터에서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정말 우리 이제부터 부모 대안학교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사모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황경애 사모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박수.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저도 처음 조 마이클 선교사님 뵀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감동받고 너무 도전받고, 정말 다음 세대를 이렇게 키워야 되는구나 하고 굉장히 큰 도전이 됐어요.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
그래요. 제가 사실은 아직 책은 못 읽었어요. 근데 자녀를 뭐 미국에 거의 그 아이비리그로 다 보내셨죠.
네.
예, 그래가지고
사실 그건 크게 중요한 일은 아닌데요.
아, 그러시구나.
그거는 하나님께서 그냥 선물로 보너스로 주셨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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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아이들이 항상 신앙교육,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신앙교요. 예, 예.
네.
저희 우리 광교에 가서 4주인가 6주 강의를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뭐 본인도 좋아했고 또 팀도 좋아해서 제 본부에도 또 모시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주기적으로 저희가 부모 캠프가 있거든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네.
네, 부모 캠프 할 때 저희가 1박 2일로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때 또 우리 강사분으로 모실 건데요.
네. 제가 영광입니다.
네, 지금 저기 제가 궁금한 게 지금 아까 우리 제 사역을 들으셨잖아요.
<laughs> 네.
저희 얘기부터 저희 얘기를 들으시면서 뒤에 있으시면서 사역도 하고 간증도 들으셨는데 어떠셨는지요?
네. 첫째는 굉장히 도전이 됐고요.
네.
그리고 정말 너무 또 감사한 거는 사실 우리 선교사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한국 그 공교육이 많이 무너지고 특별히 교회 학교도 아직 신앙이 너무 많이 무너져 있거든요.
네. 아,
특히 저희가 이번에 그 팬데믹을 지나면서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대면 예배를 못 드리다 보니까 아이들이 더 신앙이 더 많이 떨어지고 교회를 많이 떠나고 또 믿음도 약해지고 그런 제가 실제로 눈으로 많이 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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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오늘 선교사 말씀을 들으니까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이렇게 발전하고 부흥하고 이렇게 아이들이 도전받고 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희망이 있다.
네. 아, 희망이 있다.
정말 소망이 생기고 이 IM선교를 통해서 우리 한국의 청소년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글로벌 리더들이 인재들이 키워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굉장히 도전이 되고 또 소망이 생기니까 막 힘이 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힘이 납니다.
저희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엄청 두드려 맞았거든요.
네.
그때 보시지 않았나요?
<laughs> 네.
어떤 생각하셨어요?
저도 뉴스 보면서 아니 뭐 사기꾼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좀 지나치다 생각을 했었고요.
저 사기꾼으로. <laughs>
그리고 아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꼭 저렇게 해야 되나 생각도 했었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아 이런 어려운 시기에 저렇게 하시는 용기가 대단하다.
네.
그리고 그 믿음이 대단하다. 그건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네, 네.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몰랐지만 아 그래도 이런 어려운 가운데 저 팬데믹 속에서 목숨 걸고 죽을 각오하고 감옥 가실 각오하고 <laughs> 저렇게 하시는 그 믿음의 용기가 어디서 나왔을까?
네.
굉장히 도전이 되어서 저분이랑 꼭 만나봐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네.
사실은.
사실 제가 이제 저는 그때 당시에 시간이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교회가 너무 많이 무너지니까.
네. 네.
이제 좀 다녀보시잖아요.
네, 네.
팬데믹 오기 전도 참 힘들었는데 팬데믹 오니까 굉장히 어떤가요, 다니?
네. 네. 저는 너무 진짜 너무 놀란 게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한국에 나왔을 때 그때만 해도 그래도 한국의 교회들이 예배를 많이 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주일 예배도 오전 예배, 그냥 오후 저녁 7시 예배까지 예배가 많고 수요일 또 저녁 예배 다 많이 드리고요.
네.
금요철은 거의 다 드렸었고 새벽 기도도 안 드린 경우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와 있으면서부터 차츰차츰 예배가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주일 저녁 예배도 없어지고 수요일 저녁 예배 없어지고 또 어떤 교회는 금요 철야 예배, 뭐 금요 기도에도 없어지고 막 이렇게 없어지면서 예배가 자꾸 줄어드니까 아이들이 당연히 교회를 떠나게 되고, 왜냐하면 아이들은 주일 예배 한 번만 오는 거예요.
네. 아.
수요 예배나 금요 예배 거의 안 오고 이러니까 믿음도 자꾸 떨어지고, 그래서 주일학교 아이들 숫자가 자꾸 줄어들어서 좀 문제가 되겠다, 심각하다를 고민하고 있는 차였는데 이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더 심해진 거예요.
아, 그렇죠.
그 교회를 가보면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 저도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큰 막 몇천 명, 몇만 명이 되는 교회도 주일학교 너무 작은 거예요, 아이들이. 그래서 아 이거 좀 심각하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대체하다가 고민을 많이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실 제 혼자 어떻게 할 수 있는 역량이 없어서 고민만 하고 <laughs> 기도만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우리 마이클 조 선교사님 뵙고 눈이 번쩍 떠이는 게 눈이 번쩍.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하면 되죠. 네.
뭐 코로나 가운데 되는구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아이들이 변화되는구나. 그리고 제가 또 광교에 있는 그 더 리즌 교회에 가서 직접 제 눈으로 봤거든요.
네.
제가 그 4주 동안 이렇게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그 주일학교 아이들이 그 제일 어린 아이는 kindergarten 애도 있었어요.
네. 예, 맞아요.
걔들이 손을 들고 막 주여 소리를 지르고 부르면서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보면서 아, 영적으로 살아있구나.
7살. 아멘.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계 주일학교 아이들 영성이거든요.
아멘, 아멘.
물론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도 물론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교육이고 또 신앙교육 안에서 영적으로 아이들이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 눈으로 직접 보면서 아, 이거 정말 뭔가 있는구나.
음,
뭔가 다르다.
음.
보통 일반 교회 아이들과 여기 와서 캠프하는 아이들이 이 신앙 수준이 좀 다른 거예요.
와.
그 어린 아이들이 막 주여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부르짖으면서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울부짖는 걸 때 아니 저 어린 애들이 무슨 저렇게 눈물 흘리면서 부르짖나.
그러니까.
아, 영성이구나, 영성.
아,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제가 감사하고 도전을 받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선교사 강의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체계적으로 많이 연구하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셔서 아이들 딱 이렇게 교육을 시키니까 아, 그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소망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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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감사해요. 네.
신학교가 보통 목사를 만들기 위해서 3년 동안 배우는 시간이 한 1,400시간밖에 안 됩니다.
네.
근데 저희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시간을 따져보니까 성경을 배울 시간을 따져보니까 2만 시간이 넘더라고요.
그럼 신학교가 훨씬 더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학교보다 한 15배 정도가 많은 거죠.
네. 네. 그럼 걔들이 정말 선교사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미전도 종족은 애들을 선교사로 만들고 학교 선교와 직장 선교와 교회를 일으키는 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까 이제 제가 미국 설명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미국에서 사시고 자녀 키웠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믿거든요.
네.
그 뭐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냐.
근데 이제 제가 미국에서 40년 살았거든요.
아, 40년 살으시구나.
네. <laughs> 그 삶에서 좀 사실은 제가 얼굴은 한국 사람이지만 좀 사고방식 생각은 좀 미국화 이렇게 많이 돼 있거든요.
어, 어. 예. 아, 그럼요. 미국 분이지, 제.
40년 살다 내 인생의 반 이상을 살았으니까.
예. 아, 어.
근데 이제 미국 교회 시스템이라든가 아무 저희 아이들이 다 거기서 사는 3세들이니까 그걸 너무 잘 알죠.
그렇죠. 그렇죠. 3세.
근데 이제 선교사 말씀을 드리게 이게 너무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아, 예, 그렇죠.
아, 가능한 얘기고 실제 일어난 일이고 현실적이고 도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 이렇게 키워서 전 세계로 글로벌화 시켜서 무대로 내보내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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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 자신이 생긴 거예요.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네.
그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이제, 제 주위의 분들 중에, 교회들 중에, 학교를 하고 싶다, 다음 세대를 하고 싶다 해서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부모 세대를 하면서 지금 부모들 중에 막 갈급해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사실 저는 실질적인 칼을 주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대학 문제부터 시작해서 진로 문제부터 시작해서 진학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 저기 진주에 있는 <laughs> 진주가 아니라 제가 지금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게 저 시골에 있는 목사님 중에 닭을 키우던 목사님이 다시 비전을 받고 지리산 끝자락에서 이걸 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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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이사를 와요.
네.
지금 제가 다음 주에 조도를 가려고 하는데 조도에 들어가서 조도에 있는 분도 할 수 있고, 근데 그게 미국에 가서 또는 한국에 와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정말 모든 사람이 다 누구나 어디든지 어느 곳에, 누구나 어디든지 어느 곳에, 누구나 어디든지 어느 곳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나님이 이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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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제가 한 게 아니거든요.
네.
아까 간증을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전화를 온다든지 필리핀에서 없는 땅이 생기고 막 이렇게 됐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제 입장에 대해서는 아, 이게 이제 부모님들을 체계적으로 다시 가르쳐야 되겠다. 그 기도하고 있었는데 우리 신바울 목사님 통해서, 신바울 목사님 제가 다음에 또 인터뷰 또 따겠습니다.
네. 네.
전번에 한번 나왔으니까 간증으로 많이 보시니까 이제.
<laughs> 네.
근데 이제 사모님 통해서 저희가 이제 체계적으로 이걸 더 저기 있어요.
네.
부모 대안학교가 있는데 이 오프라인을 좀 사람은, 근데 저희가 부모 대안학교를 할 때 막 옛날에 한 150명, 100명씩 이렇게 매달 이렇게 왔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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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안 와요.
네.
못했죠.
네.
애들은 뭐 보내면 되니까. 그래서 다시 지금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 황경애 사모님이 하는 우리 부모 학교를 우리가 좀 들을 때, 첫째는 이제 줌으로 저희가 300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 오픈해 놨으니까 비즈니스 클래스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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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해줄 수 있잖아요, 사모님.
네, 아, 네, 네, 물론이죠.
그죠? 아, 좋습니다. 우리 잘 됐습니다.
아, 제가 영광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저희 막 한 6주 정도를 이제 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사람들 불러갖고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유, 제가 감사하죠.
아, 그러면 어떤 내용들을 할 수 있을까요?
영광이고. 아, 네.
저희가 왜냐면 이게 이제 사람들이 아, 내가 이걸 듣고 싶다. 예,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laughs> 제가 막 지금 막 심장이 뛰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이 있었냐면은 은퇴하신 분인데 그 저기 있잖아요.
<laughs> 너무 신나는 일이고. 네.
<laughs> 그 은퇴하시고 자기 레크리에이션 좋아하는데 이분이 가족 오락관 그걸 만드신 분이에요.
네, 네, 네. 네.
우리나라 원조 가족 오락관.
네, 네.
은퇴하시고 저한테 오셔서 자기는 평생 외국을 돌아다니면서 이게 꿈이다 그래서 제가 했는데 한 7개월 만에 도망가시더라고요. 너무 빡세가지고.
아. 아, 네, 네, 네.
<laughs> 갈 때를 막 제가 계속 돌려드리니까.
네.
근데 지금 저희가 학교가 계속 한 달에 한 5개, 6개씩 나오면 이번 연도 끝나면 100개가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모님이 이걸 좀 우리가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들어서 좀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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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으신 생각이고요.
예.
첫째는 너무 감사하고, 저같이 또 부족한 사람 이렇게 같이 또 동역해 주시겠다는 것만 너무 감사하고, 진짜, 아니, 그 선교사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아이들 훈련식이 잘 돼 있어요.
예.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예. 예.
그리고 일단 신앙적으로 영성을 강조해서 이래 그냥 교회에서 그냥 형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그리고 교육이 또 제대로 잘 돼 있고, 아이들 글로벌 마인드를 심어주고, 또 해외 가서 교육받는 그 시스템이 돼 있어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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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개를 돌아다녔습니다. 40나라를 아주 저렴하게.
그러니까 뭐 필리핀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이렇게 미국 돌면서 아이들이 그 자체가 글로벌화 되니까 굉장히,
유럽, 미국, 남미, 아프리카 다. 예. 그게 학적으로 인정이 됩니다.
네.
교육부에서 나오니까.
그게 엄청난 자산이죠.
예.
그게 어마어마한 자산이고, 네.
그리고 또 저희가 필라에 10학년까지, 그거 처음 들어보셨죠?
네, 네, 네.
10학년에 끝나면 육사제도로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가요. 그것도 정말 기적 같은 얘기예요.
이게 원래 그러니까 필라가 처음 시작한 거예요.
네. 우리 선교사 말씀을 들어보면은, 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없다. 왜냐면 저도 미국에서 뭐 40년 살아봤으니까 그 시스템 내가 알잖아요.
아, 그런 거 다 알죠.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 이거는 뭐, 아, 그렇죠.
정말 하나님 하신 거다. 다른 설명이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녀교 세미나를 지금 할 때 첫째 우선을 가지는 것은 첫 번째는 신앙교육이에요.
아, 아멘.
어떤 상황이라도 무조건 신앙교육을 시켜요.
아멘.
저도 거의 40개국을 돌면서 전 세계로 다니는데 1년에 지구 한 바퀴를 돌거든요.
아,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것이 신앙교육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공산국가를 가든지 이슬람 국가를 가든지 아니면 뭐 힌두교 국가를 가든지 아니면 뭐 불교 국가 어느 나라 가도 저 이걸 해요.
예, 예.
그냥 감옥 가면 감옥 가고 하고, 난 이게 전하는 게 내 사명이기 때문에 그냥 목에 칼을 한다 이런 신념으로.
아유,
그리고 이제 강조는 안 해요.
아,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불교 국가에서 예수님 이렇게 하진 않고, 아, 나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아,
공산국가 가서도 왜냐 잘못 말하면 바로 진짜 감옥 가고 이제 추방당하고 이런 일이 생기니까 지혜롭게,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이들 성경을 가르칩니다.
저희 갈 데 많습니다, 지금.
뭐 기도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일단은 신앙교육.
예, 예.
이거는 철저하게.
음.
왜냐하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가 안 되면 집이 무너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의 삶의 가장 기초는 신앙교육이다.
예.
그래서 반석 대신 예수님으로 신앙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해놓고 그 위에 집을 짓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신앙교육만 한 2시간 정도 해요. 강의를 하고 이제 그 위에 인성교육, 그러니까 인격교육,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인격교육.
아, 예. 음,
그리고 우리가 삶 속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예를 들면은 특별히 한국은 옛날부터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음. 아,
그리고 옛날부터 삼강오륜을 중요시하고 예를 중요시하고 군사부 일체라 해서 항상 임금과 스승과 아버지는 동일한 인물을 항상 예를 갖추고 존경을 나타내고, 이런 것을 가정에서부터 가정교육, 그러니까 인격교육, 인성교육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좋은 예절교육 그런 훈련을 시키고요.
예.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아이들 중요한 것은 인간답게 사는 것.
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간답게 살아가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격을 가진 그런 인물을 만들어야 된다.
음,
그게 이제 두 번째고요. 이제 그 다음엔 아이들에게 항상 살아가면서 꿈과 비전을 가져라.
음,
아무리 시골 산골짜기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꿈을 가져라.
음. 아멘, 아멘. 음,
오늘 제가 그 마이클 조 선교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환경적으로 굉장히 불안 환경이잖아요. 정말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음,
뭐 대한민국 그런 사람이 있나? 상상할 수 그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딱 들어서 훈련시켜서 전 세계에 세우시는 거예요.
예, 예,
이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예. 아유, 그럼요. 아우, 그럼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절대 쫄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음, 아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아멘.
그래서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비전을 심어주고 하나님의 꿈을 가지라는, 요셉의 꿈을 가지라는 거, 꿈을 심어주는 거.
예, 네. 아멘.
그 다음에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최고가 될 수는 없더라도 최선을 다할 수는 있거든요.
음, 아멘.
누구든지 뭐 스카이가 1등 하지는 못해도 내가 내게 맡겨진 그 재능과 달란트 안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으니까 항상 아이들 교육을 할 때 최선을 다해라.
음, 음,
성경 말씀 있는 대로 요한계시 2장 10절 말씀에 죽도록 충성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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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그래서 네가 공부를 한 학생이면 공부한 학생으로, 아니면 직장이면 직장에서 생활할 때, 아니면 가정에서 자녀를 생활할 때 어떤 내가 위치에 있든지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
음, 아멘.
그러니까 죽게 하듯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이면 공부로 최선을 다하는 거고, 또 직장인이면 직장에서 일하는 걸 최선을 다하는 거고, 항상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음, 음,
내 그리스도의 용사다.
음, 음,
나는 내 직장의 선교사다. 그리고 요즘은 그 professional missionary 그래가지고 PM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아,
미국에서도 자기 전문직을 가지고 자기 직업에서 선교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훈련을 많이 하는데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내 가진 그 환.